안녕하십니까. 날씨온 김정연입니다. 칠월 이십일부터 칠월 이십칠일까지 중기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비예보가 잦은데요. 우선 이십 일에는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지방에, 이십일 일에는 강원도 영동지방을 제외한 중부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 이십삼 일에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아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요. 이십오 일에는 서울과 경기도, 강원도 영서지방에도 장맛비가 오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서울과 수도권 지역의 중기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 서울과 수도권 지역에는 이십 일, 이십일 일, 이십오 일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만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를 보이겠고 낮 기온은 이십팔 도에서 삼십일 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중기예보였습니다.